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길지?
발렌시아 자체의 원인보다 그토록 똑똑했던 게리 네빌이 실패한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즉, 뛰어난 분석과 통찰력을 지녀도 감독으로 성공하지 못한 갭을 게리 네빌의 발렌시아 사례와 연관지어서 <laughs> 알고 싶어요.
음.
빼곡하게 뒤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비쳐 보이거든요. 이런 게 나오면은 굉장히 불안해요.
그쵸?
어, 일단 질문이 길면 길수록 이제 좀 어려운 게 많은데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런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게리 네빌이 어떤 분석에 있어서 통찰력이 좋았던 것만큼은 저는 의심하지 않아요. 의심하지 않고 어, 잉글랜드가 사실 좋은 어떤 분석가, 좋은 지도자가 조금 부족한 그런 경향이 많았는데 사실 네빌 같은 세대부터는 이제 공부가 좀 많이 돼 있는 사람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것에 상징적인 인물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실력 자체를 의심치는 않는데 예, 문제는 뭐였냐면은 결국은 너무도 생소한 곳에 갔다. 가장 큰 문제가. 그러니까 네빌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뭐 잉글랜드 뭐 챔피언십 뭐 이 부 리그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또 이제 프리미어 리그 감독을 하고 뭐 이런 어떤 적절한 순서를 밟아서 올라갔더라면은 훨씬 더 행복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발렌시아 사실 여러 가지 어떤 요즘도 발렌시아의 문제가 지금 더 많이 불거져 있습니다만 네빌이 갈 때도 사실은 이미 그 안에 좀 곪은 문제들이 좀 많이 있었던 팀이고, 그런데 발렌시아 하면은 또 전통의 명문이기 때문에 팀의 기대치는 사실 또 굉장히 큰 팀이고 실제로 돈도 이미 많이 써놨던 팀이에요.
네.
그런데 이 네빌이라는 초보 감독이 바로 스페인에 가서 이런 사정에 놓여있는 팀을 맡는다. 이거는 네빌 아니라 그 어떤 똑똑한 사람이라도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부담 가는 업무였으면은 저는 어, 틀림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네빌이 그 구단주와의 친분에 의해서 어, 그 자리를 이제 맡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조금은 섣부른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자신이 항상 가까이서 계속 보아왔고 또 분석하는 리그는 기본적으로는 EPL 아닙니까? 물론 네빌이 분석가로서 저 뭐 레알 마드리드 경기나 바르셀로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 분석하는 것도 제가 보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EPL 팀이 훨씬 더 익숙하고 스페인 팀들의 모든 것들, 선수들을 세세히 알지는 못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데 위기에서 탈출해야 되는 팀의 지휘봉을 바로 그렇게 잡아버리면 이거는 분명히 좀 어려움에 봉착했을 가능성이 크고요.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예전에 발렌시아 말씀드렸을 때 제가 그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어요. 뭐냐면 네빌이 처음에 이제 발렌시아에 도착해서 이전 감독이 하던 것과 조금 전술을 바꿔봤어요.
그런데 뭐 되는 듯도 했지만은 결국은 신통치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네빌의 그 다음 선택이 저는 좋지 않았다고 봅니다.
음.
어, 뭐냐면은 이 네빌이 이제 분석을 자기가 많이 했고 여러 가지로 좀 연구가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해보고 안 되니까 또 저렇게 해보고 또 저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A를 해보다가 B를 해보다가 C를 해보다가 D를 해보다가 이런 과정을 너무 많이 했어요.
음.
그런데 사실 그 발렌시아 같은 사정의 클럽에 갑자기 외지인으로서 부임을 해서 또 초보 감독으로서 부임을 해서 할 수 있는 거는 처음에 자기가 구상한 걸 한번 해보다가 요게 잘 안 될 경우에는 예전에 발렌시아가 가장 잘 됐을 때의 전술을 그냥 답습해서 뭔가 재현하는 게 가장 낫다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단 감독이 레알 처음 와가지고 어, 어떤 여러 가지 실험보다는 안첼로티 감독이 할 때 가장 잘 됐던 걸로 일단은 좀 밀어붙인 것이 어떻게 보면 지단은 초반에 성공을 한 반면에 네빌은 초보였고 환경도 익숙치가 않은 상황에서 너무도 많은 실험을 차례차례 했던 것은 사실은 발렌시아의 그 그때 상황에 비추어서는 조금은 무리한 시도였다. 그래서 그런 무리한 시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초보로서의 타지에 가서의 어떤 그런 또 어떤 적응 문제, 이런 것들이 결부가 되면서 결국은 실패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네, 항상 한 의원님은 첫 번째 질문을 참 어려운 질문을 뽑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잠시 휴식을 취하시고요.